안녕하세요. 용인시 기흥노인복지관입니다. 오늘은 화상회의를 위한 리모트 미팅 설치법과 회의에 참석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. 먼저 핸드폰 배경화면에 플레이스토어 앱을 실행해주세요. 플레이스토어 맨 상단에 리모트 미팅을 검색해주세요. 검색이 된 리모트 미팅을 설치해줍니다. 설치가 완료되면 리모트 미팅을 열어주세요. 리모트 미팅을 열었을 때 나오는 안내창은 모두 확인 및 허용을 눌러주세요. 리모트 미팅 설치가 모두 완료되었습니다. 리모트 미팅으로 화상 수업에 참여하는 방법은 총 두 가지가 있습니다. 첫 번째, 수업 전 알려드리는 6자리 숫자를 입력하는 방법. 6자리 숫자는 화면에 보이는 입력창에 입력하신 후 오른쪽 화살표를 클릭해줍니다. 그리고 화상 수업에 보여질 어르신의 성함을 입력 후 회의 참여를 눌러주세요. 화상 수업 참여가 완료되었습니다. 두 번째, 공유된 링크로 바로 접속하는 방법. 화상 수업을 하게 되면 당일 어르신의 카카오톡으로 링크를 보내드립니다. 카카오톡을 실행해 볼까요? 수업하는 날 용인시 기흥노인복지관에서 링크를 보내드릴 겁니다. 보내드린 링크를 선택해주세요. 화면에 나오는 앱으로 이동을 선택해주세요. 그리고 화상 수업에 보여질 어르신의 성함을 입력 후 회의 참여를 눌러주세요. 화상 수업 참여가 완료되었습니다.